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케이티고요. 삼만 오천백 원에 십칠 퍼센트입니다.
케이티고요. 삼만
오천백 원.
오천백 원에 칠십 퍼센트요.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요. 어, 일단은 어, 케이티라고 하는 요 종목 자체는요, 이제 경기 불황이라고 하죠.
예.
경기가 좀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실적은 좋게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해서 우리가 인터넷을 끊거나 스마트폰을 안 쓰거나 이래버리면은 연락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일하기가 좀 어려워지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실적이 얘들은 경기가 좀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뭐 나름 선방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것과 케이티와 같은 이런 기업들이 성장하려고 한다면은 사실 성장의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부족했다라는 점이 지금까지에서는 문제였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케이티가 자꾸 거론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챗봇 지피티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셨어요? 에이아이가 뭐 채팅처럼 이래가지고 막 모든 정보들을 다 준다고 해가지고 뭐 지피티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들어보기는?
네, 네.
음, 그래서 에이아이가 요즘에 이제 성장을 함에 따라 가지고 구글에서 만든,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고 있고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 관련 그런 검색 엔진들이 아, 이거 지금 한국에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하는데 지금 영어로만 되고 있단 말이죠. 근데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기업이 뭔가 봤더니 일단 우리가 검색 엔진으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네이버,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이제 대화 목록이라든가 여러 가지 데이터들 많이 갖고 있는 카카오, 그리고 케이티가 제일 많이 거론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케이티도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 데이터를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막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케이티 관련 자회사들이 급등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케이티가 이제 성장성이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보면은 이천, 어, 천구백구십구 년 닷컴 버블 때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지금까지 폭락한 이후로 바닥에서 빌빌거리고만 있던 기업이에요. 거의 근 이십 년 동안은.
예, 한참 그러고 있네요. 예.
근데 어, 지금부터는 제 생각에는 좀 올라갈 가능성, 성장성이 분명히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거든요. 그 말은 저는 이제는 요 종목을 단기적으로 볼 종목은 아니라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거예요.
예.
지금까지 얘를 장기 투자하면은 수익이 안 나고 이십 년 동안 가져가도 오히려 적자, 손실만 나는 구간이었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근데 이제는 그 전환점이 왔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의 이십 년과 앞으로 이십 년 좀 다르다라고 봐요, 케이티는. 그래서 사실 이 기업을 투자하겠다라고 한다면 제가 월요일에도 상담을 했던 어, 분이 어떤 분이 그랬어요.
예.
월급을 받으면 월급처럼 이렇게 모아가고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상한 소형주, 이상한 종목을 막 사시는 분이 있었는데 사실 그런 종목으로는 저는 케이티가 낫지 않나라고 보는 거죠. 왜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가 길었냐면은 시청자님은 삼만 오천 원에 지금 십칠 퍼센트 사셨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보시고 단기적으로 차트를 보고 단기적으로 따라 붙어버린 거예요.
예.
장기적인 계획을 짜려면 사실 내려갈 때 싸게 사가지고 들고 있는 게 제일 유리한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전략을 바꾸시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종목을 팔은 다음에 다시 들어가는 것이 현명하다라고 보면 돼요. 저는 전략을 좀 바꾸는 편이 낫지 않나.
예.
어쨌든 돈은 조금 늦게 벌더라도 확실하게 벌 수 있다면 좀 가-, 멀리 보고 가져가는 게 낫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케이티가 지금 당장의 단기 반등 에이아이 테마가 아직 안 끝났으니까 그쪽 단기 반등으로 올라오면 삼만 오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오니까 한번 팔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예요.
예.
예.
팔아 내놓고 나중에 다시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니까요.
삼만 오천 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올라오지 않고 바로 밀려서 삼만 원 밑으로 쭉쭉 내려가게 된다면은 저는 오히려 이제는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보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가격을 낮출 기회가 생겼다는 것은 이만 오천 원까지 밀렸을 때 추가 매수를 좀 해가지고 매수가를 아, 이만 팔천 원대 정도로 이렇게 맞춰놓는 것이 전 다음 상승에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봐요. 그래서 만약에 이만 오천 원까지 밀려 내려간다면 겁먹을 게 아니라 비중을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늘려버리셔야 돼요.
예.
이해가 되세요?
아, 예, 예.
비중을 좀 과감하게 늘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
대신에 그렇게 늘리려면은 과감하게 늘렸다는 게 이만 오천 원까지 왔다고 늘리는 게 아니라 이만 오천 원에서 더 이상 안 떨어지는 걸 보고 늘리는 게 제일 좋겠죠.
예.
그래서 이만 오천 원에서 자리 잡는지 안 잡는지를 체크하고 자리 잡으면은 저는 사십 퍼센트까지 비중을 늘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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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간이 뭐 좀 길지는 않겠습니까?
장기로, 장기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라고요?
아, 그 기간이 이만 오천 원 내려올 그 기간이 길지는 않겠습니까?
네. 그건 잘 모르죠.
예.
네, 그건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이야기를 좀 줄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러면 그 정도 기다리고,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